자기 모습을 꿈으로써 한번 펼쳐보는, 표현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표현을 하고자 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수업 내용이 굉장히 단계를 밟아가기 때문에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지고요. 또 춤만 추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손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또 미술 치료 이것도 겸하고 있어서요. 한번 막 뛰어서 흥분했다가 좀 그것을 가라앉히는 시간도 있고 이렇게 해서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.
처음에는 몸이 말을 잘 안 듣는다고 봐야죠. 균형도 잘 안 잡혀지고, 예, 발뿌리로 걷는 거가 잘 안 됐었는데 이제 그것도 되어지고 또 균형도 잡혀지고 제가 스스로가 발레리나가 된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살 수 있게 됐습니다.
저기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된 것 같아요.
어떻게 되는 거야?
이렇게 이런 티아라를 써보는 것도 처음이고요. 티아라를 써보니까 보는 거하고 다르게 정말 멋있는 마음에 들어요.
설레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요.